자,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그러니까 6월 3일 실시되는 제21대 대통령 선거는 동네 양아치와 정말 아주 선비, 훌륭한 선비의 싸움입니다. 이 동네 양아치가 얼마나 대한민국을 엉망으로 만들었습니까? 이 자칫 우리 대한민국이 여러분들 정신을 제대로 못 차리면요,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중국의 속국으로 되거나 북한의 그 뚱뚱보한테 새빨갛게 그러니까 점령이 되어버리는 그런 지금 현실이 지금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 지금 얼마나 지금 많이 겪어보셨죠? 지금 그 국가에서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나온 법인카드를 마치 쌈짓돈 쓰듯이 제 맘대로 갖다 써버리고 대장동이다, 위례 신도시다, 뭐 백현동이다. 그게 어디 그 세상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까? 북한에다가 돈을 갖다 펑펑 퍼다주고 뇌물을 받아 처먹고 그렇게 한 놈이 대한민국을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살겠습니까? 그런 반면에 김문수 지사님은 평생을 공직에 계셨습니다마는 정말 그분은 청렴하고 결백하고 돈 때문에 한 번도 뭐 말썽을 일으킨 적이 없었습니다. 이런 훌륭한 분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 가지고 정말 좌빨 우리 동네 건달들, 양아치 같은 놈들, 그리고 좌편향 그 판사들, 우리법 연구회 판사들 다 정리해야 됩니다. 헌법재판소에 있는 그 판사들도 다 정리해야 됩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사람들, 이 사람들 정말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. 이놈들도 다 정리해야 됩니다. 우리가 압도적으로 김문수 후보를 찍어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번에 완전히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새 판을 짜야 됩니다. 얼마나 훌륭하신 김문수 후보를 우리가 만난 것도 정말 어마어마한 우리가 복을 받은 겁니다. 여러분, 김문수 후보를 위해서 여러분들 다 같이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